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6월 18일 오후네요. 오늘은 1996년 7월 25일 오후 4시 생, 여기 우선 사주팔자를 세우고 그 다음에 주요 내용에 대해서 간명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사주팔자를 적고 보니까 제일 눈에 띄는 것이 요 미라는 것이 눈에 띄네요. 즉, 일간, 계일간에 대해서 편관이 되는데, 편관이라는 것은 온달이기 때문에 반드시 길들여져야 된다. 즉, 그냥 두면은, 그냥 혼자만 있게 되면은 그 자기 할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, 그런 의미예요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요 앞에 을이 있어가지고서 목이니까 을이 목극토에서 이 편관을 잘 다스림하고 있었는데, 여기에 경이 있음으로 해서 을하고 경이 간합을 하게 되죠. 을경은 간합이라고 했어요. 간합되니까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을이 이 극하는 것을 잊어먹고 합에만 열중하게 된다, 그런 얘기가 되죠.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을의 본연의 역할을 못하게 되니까 이 목이 토가 자기 본분을 잘 수행할 수가 없게 된다, 그런 뜻이 되죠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이 주위에 있는 수, 여기 계수에 대해서 배우자도 수니까 배우자도 도움을 주게 되고, 이 경도 금이니까 금생수에서 도움을 주게 되고, 여기 있던 수도 도움을 주는데, 그래도 이 편관은 혼자 있으면 아무래도 불안하죠. 그래서 반드시 이 편관은 목이 와서 그걸 해줘야 된다. 근데 지금 대운에서 보니까 목이 여기쯤에 있어요. 묘목이 있고 인목이 있는데, 이 목이 가까이 있었으면 좋았는데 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, 그래서 그렇다면은 이 멀리 보지 않고 세운에서 목이 있나를 살펴보니까 세운에서는 2022년이 범띠해가 되고 또 2023년도 토끼띠가 돼요. 범띠나 토끼띠 다 똑같이 목운이 되니까 요 토를 정확하게 잘 제복을 해서 좋은 편관으로 작용을 하게끔 만들 수 있다, 이렇게 되죠. 그래서 나이로 본다면은 27세에서 28세에 그 목운이 오기 때문에 분명한 성공이 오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어요.